어, 이거 제가 아까 우, 웃어 넘기, 넘겼는데 이게 웃을 일이 아니네요. 음. 근데 이게 우리 기업들이 이게 지금 식품 영역뿐만이 아니고 다른 영- 영역도 많을 텐데.
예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장 개척을 해서 초기에는 아마 안 할 거고 시장이 어느 정도 확정된다 싶으면 그 나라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똑같은 걸 먼저 등록해 버린다 그런 얘기잖아요.
네.
근데 이 지식재산권은 국제협약이나 이런 거 없나요? 그것도 구- 아무리 구- 국내에서 먼저 등록했더라도 명백하게 남의 상표를 훔친 거면 이 안 되는 거 아닌가?
지, 지식, 네, 지식재산권 분야가 세계적으로 가장 어, 표준화되고 또 어, 아주 표준화되고 가장 잘 정비되어 있는 분야입니다. 국제화되어 있는 분야입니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인- 아까 인도라 그랬나요?
문제는
부산어묵은?
예, 문제는 속지주입니다. 각 해당 국에 등록을 해야만 상표권이나 기술이랄지 브랜드, 디자인 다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그걸 안 돼. 예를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.
네.
먼저 등록하는 게 우선권을 갖는데 명백하게 먼저 있던 걸 뺏겨서 등록을 하면 무효 아니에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를 들면 국가적으로도 그게 통, 통용이 될 것 같은데요.
네, 그래서
상식 아니에요.
그래서 이제 더블유티오 협정이랄지 파리협약이랄지 여러 가지 국제 협정이 있어서 협정이 있어서 그 협정에 따라서 부정하게 누가 부정한 목적으로 등록을 할 경우에는 그걸 저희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.
응. 뭐 이- 이런 건 부정, 부정하게잖아요. 예. 그러니까 남의 거, 남의 거를 훔친 거잖아요, 이게.
근데 이제 그게 하려면은 법정 소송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심판이랄지 이제 그런데 비용이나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피-, 저희가 정부의 지원이 필요합니다.
아,
그래서 저희가 어 뭐 해외 아이피 센터를 설치해서 네, 바로
그러니까요. 이- 이게 이제 국가적 지원이 필요한 거죠. 그러니까 개, 개인 기업이나 개인들은 이거 대응이 불가능할 텐데, 예를 들면, 어, 뭐 라면 시장이 엄청 커졌다. 그러면 사실은 상표 전쟁에서 이기면, 옛날에 미국하고 우리나라하고 이게 기술 분야에서 사실 이런 일이 많이 벌어졌는데, 사실 뺏긴 게 많았잖아요.
네. 예. 예.
근데 우리가 시장이 커지고 우리가 해외 진출까지 하니까 지적재산권 관련해서 국제 분쟁이 뭐 조 단위로 벌어지고 결국 타협해서 수천억을 물어주든지 아니면 동업을 하든지 뭐 이렇게 협, 협정을 맺잖아요.
이젠 지켜야 될 때가 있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예. 네.
사실 우리도 이제 그걸 도와줘야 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래서 뭐 시범적으로 몇 군데를 해주든지 오히려 기회 요인이기도 할 것 같네요.
네.
지식재산제가 해외 분야에서 시- 좀 실력 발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그 사실은 소상공인들하고 일 인 디자이너들이 아마존에서 물건을 팔겠다고 해가지고 디자인을 올려놨는데 거기에 대한 등록을 해야 된다는 것조차 모르고 저희가 이제 온라인 수출 대책 그 논의할 때 들었던 얘기입니다.
음.
그래서 빗 같은 거랑 이제 패션 잡화계도 요즘 또 한국계 인기여서 디자인 다 올려놨는데 그거를 대량 생산하는 또 그대로 이제 베껴가지고 그래서 이걸 등록을 저희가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등록비도 사실 만만치 않은 비용이고 어느 나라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또 알 수 없는 정도의 규모로 이게 시장이 굉장히 바뀌고 있어서 온라인으로 아마존에서 일 등하기 위해서 다들 애를 쓰는데 그 중간에 이 이제 잊어버리는 디자인과 상품의 아이디어들 이런 부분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지금 사실 중소기업과 이 소상공인들에게 요즘 이제 저희가 고민입니다.
그대로 뺏겨서.
그리고 강한 소상공인들의 상품들일수록 또 베낄 가능성들이 훨씬 더 높아져서 이 부분을 이제 지식재산처랑 공동 설명회 이 정도는 하지만 요거보다 오늘 이제 일단 먼저 그래서 <laughs> 그 홍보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건 그 나라에 진출하려면 그 나라에 먼저 등록해서 음. 어 그 인증을 받아야 된다. 여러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알고 가야 된다는 거를 저희가 계속 좀 더 잘 알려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.
그렇죠. 이게 원래는 그 시장 개척을 해서 진출을 하려면 이게, 이게 일종의 법무 비용인데 이 법무 비용도 경영 비용의 중요한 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가 그런 인식이 좀 낮아요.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다 뒤로 당하는데 제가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보통 법무 비용을 초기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잡는다고 하더라고요. 경영 비용에 엄청나게 잡는 거예요. 다 등록하고, 예, 방어 장치 다 하고 예를 들면 침, 침해 당하면 과감하게 법적 제재를 가하고 근데 이걸 안 하면 다 뺏겨가지고 열심히 해놓으면 아까처럼 이렇게 다 뺏겨, 다 뺏기거든요. 예, 사실 이건 또 저 수출 기업들한테 미리 좀 교육을 좀 하든지 좀 그런 과정이 필요하긴 할 것 같아요.
네, 네. 그나마 이제 오프라인으로, 온라인으로, 그러니까 오프라인으로 하는 곳들은 교육 과정이라도 있었는데 온라인은 잘 몰랐어서 이 부분도 한번 플랫폼사들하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
네. 네. 그러십시오.
네, 그래서 이번 계기에 저희가 대기업들은 이제 자체 재원이 있고 인력이 있으니까 저희가 뭐 관여할 거 아닌데요. 중소기업들 대상으로 해서 주요 수출 시장에 먼저 지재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출원 비용 보조하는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
네. 그 원래 있는 사업이죠. 있는 사업을 좀 확, 확대해야 되겠죠.
있는데 좀 대폭 확대할까 합니다. 예, 예.
통상교섭본부장입니다. 그 지재권 분야는 우리나라가 그 많은 국가들과 그 에프티에이를 하면서 에프티에이는 항상 그 지재권 챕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양자 간에 만약 지재권 위반 사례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통상 채널을 통해서도 그 상대국에 음. 시정을 그 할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사실 지난주에 그 유럽 출장을 가서 이 그 K-푸드 현장을 좀 그, 그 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아, 특히 그 저 그 잘 알려진 그 불닭 볶음면 이런 경우는 뭐 거의 유럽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 매년 어, 성장하면서 굉장히 무궁무진한 기회가 있는데 또 그 애로사항도 있었습니다.
음.
그게 그 많은 장관님들이 말씀하셨듯이 이제 비관세 장벽, 그러니까 식품 분야의 인증이나 어떤 기준이나 그리고 뭐 심사, 그리고 통관 이런 것들이 이유가 굉장히 까다롭고요. 또 이유 내에 이십칠 개국마다 또 조금씩 다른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그 불닭 볶음면도 수프가 우리나라에서 수출될, 수출될 때는 그 동물성 성분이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수출을 못합니다.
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이유에 수출할 때는 그 좀 그 동물성을 다 없애고 그렇게 좀 배합 비율을 바-, 달리해 가지고 맛이 이제 비슷하게 나도록 그렇게 해서 수출하거나 아니면 현지 공장을 세워가지고 어, 현지, 현지의 그 동물성 성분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.
네.
이러다 보니까 중소기업들의 경우에는 이게 그 수출을 가능성이 있지만 이런 데서 막혀가지고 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앞으로는 이제 그, 그 비관세 장벽 이쪽에 이제 통상 당국에서도 좀 이제 공세적으로 해가지고 좀 한국판 이런 그 무역 장벽 보고서 어, 이런 걸 통해서 우리 기업들 애로를 어, 직접적으로 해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자, 문체부입니다. 그 K컬처도 명품 반열에 올랐기 때문에 짝퉁이 많습니다. 그리고
그 그냥 즐거워할 일이에요.
네네.
네.
그리고 불법 불법 유통도 많아서 이번에 저작권법 개정을 하면서 직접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긴급히 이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.
대응을 적정하게 잘해야죠.
하지만 이제 피해가 발생한 부분은 현지에서 저희가 또 법정 소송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, 업체들에게 바우처 그, 그 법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비용을 보전해 줄 수 있는 바우처를 발행해서 지원 프로그램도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외교부를 비롯해서 모든 부처들이 같이 이건 움직여줘야 저희가 좀 실효성 있는 대응이 가능해서 어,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래야죠.